보수의 아이콘에서 미래의 아이콘으로 바꿔주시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김진태와 함께 우리의 가치를 확실히 지키면서 제대로 싸워보지 않으시겠습니까, 여러분? 맨날 앞에 나와서 총 쏘고 더러 한 번씩 욕먹고 그렇고 싶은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? 우리 애들 엄마 미안해. 맨날 마음고생 시켜서.
아버지, 장남 도현입니다. 춘천과 대한민국을 위해서 삼백육십오 일 휴일도 없이 애쓰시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존경스러운 마음과 짠한 마음이 같이 들었습니다. 저는 아버지의 아들인 것이 자랑스럽습니다. 앞으로도 아버지가 늘 그래오셨듯이 한결같고 열정적인 모습으로 아버지의 신념을 지켜나가실 수 있도록 늘 아버지의 편에서 아버지를 응원하고 응원하겠습니다. 아버지 화이팅! 김진태 화이팅!
이렇게 국회를 모욕하는 도대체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는데 이거를 도대체 사상 전향을 했습니까?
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자유주의자인 동시에 사회주의자입니다.
이게 무슨 궤변입니까? 예? 저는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은커녕 대한민국 국민의 자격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 싸우자! 나가자! 이기자! 고맙습니다.